네, 말씀하세요. 예. 네, 현재 참고인으로 와 있는 그 변호사 중에 김기현 참고인의 경우에는 최근에 각종 녹음 파일을 언론에 제공해서 마치 지금 현재 그것이 임성건 사단장과 대통령실과 관련돼서 굉장히 그 임성건 사단장의 구명을 위한 마, 마치 깊은 어, 음모가 있는 듯한 언론 보도를 여러 차례 하고 방송에 나가서도 최상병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 맞는다는 발언까지 했습니다. 또 박정은 대령의 변호인도 되고 그래서 긴급 비저의 사일정 변경 동의를 해서 현재 그 김기현 참고인을 증인으로 다음에 의결해서 여기에서 질문과 답변을 할수 있도록 하는 긴급 의사일정 변경 동의를 합니다. 자 어, 법사의 의결로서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그건 간사간 협의를 해주셔서요. 어, 아니 간사 간사간 협의를 해주세요. 간사간 두 분이 두 분이 나가셔서 협의를 하시고요. 어, 그리고 어, 의산을 진행하겠습니다.

어차피 제가 경험한 사실관계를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 생각이었고, 그럴 각오로 여기에 왔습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제가 가능하다면 저를 증인으로 변경 의결해 주시기를 요청드릴 생각이었습니다. 마침 유상범 의원님인가요? 의원님께서 그 말씀을 하셨으니, 제가 오늘 그러면 의결로 저를 증인으로 변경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저는 당당하게 선서하고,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 저, 들으세요. 어, 법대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절차대로. 그래서 국회법을 살펴봤습니다. 국회법, 어, 증감법이죠? 증감법? 네. 증감법 7조에 보면은요, 원래 증인으로 의결해서 채택을 하게 되면 출석요구서를 7일간 여유를 줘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거부를 하면 할 수가 없습니다. 법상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밑에 조항에 출석한 사람이 아 나는 증인으로 해도 괜찮다라는 동의가 있으면 가능하다고 그럽니다. 아셨습니까? 그러니까 간사 간 협의를 나가서 해주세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오후에 할지 바로 할지 그걸 협의해 주시고요. 다음은 어, 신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문 시간은 간사님과 협의하여 답변을 포함해서 7분으로 하고 나누어 드린 신문 순서에 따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